어머, 어머니 언제 오셨어요?
몰래 용돈 받던 순자는
어, 지민이 왔니? 전혀는 연락도 없이 오고 난리야.
어머니 저녁에 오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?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?
어, 그렇게 됐어.
당황한 시어머니.
둘이 저 빼고 무슨 얘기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?
별 얘기 안 했어.
진짜 별 얘기 안 했어?
연기 진짜 못한다, 그죠?
어머니 시장하지 않으세요? 밥 사드릴게요. 가시죠.
어, 그게 나 급한 일이 있어서 아들 엄마 먼저 갈게. 즐거운 시간 보내.
눈치 없는 아들, 엄마는 당장에라도 도망치고 싶다.
어머니 그냥 가시려고요?
당황한 시어머니.
어, 너희 시아버지가 편찮으시잖니. 얼른 가서 밥 줘야지.
재석 씨가 몰래 준 돈으로 맛있는 거 사드셔야죠. 그쵸?
며느리 손바닥 안에서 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시어머니는 포기한다.
그래, 용돈 받았다. 그렇게 쳐다볼 거면 그냥 가져가거라, 얘.
신경전에서 져서 뿔난 시어머니.
왜 몰래 그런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? 정말 실망이에요.
당황한 남편은 아내를 잡으려 하지만
재석아 엄마 갈란다 기분 잡쳐버렸다.
엄마 죄송해요. 통장으로 보내면 이력이 남아서 현찰로 드린 거였는데.
다음엔 우리 집으로 와라, 이 녀석아.
갑자기 웃으며 등장하는 며느리, 과연 무슨 일일까요?
어머니, 재석 씨가 좀 작아요.
뭐 하다 하다 이제 고추 작다고 난리네. 재수 없는 년.
이거 별거 아니에요. 차 필요하시다고 하셨죠?
눈이 휘둥그레진 시어머니의 한마디.
맞다 아가야, 네 남편 작다 작아. 하하하.
인정할 수 없는 남편의 한마디.
웃기세요? 웃기면 화면 두 번 터치.